오늘도 귀한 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고난주간 네 번째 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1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라고 하지요. 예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보여주신 자기 희생의 사랑을 따르는 무리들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13장의 서두는 이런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리고 13장 말미에 이르러 말씀하십니다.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하십니다. 제자란 스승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곧 제자됨의 조건이 사랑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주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다른 데 말고 13장에서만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다락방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둘러앉았습니다. 피곤한 하루를 지내고 나면 앉은 자리에서 꼼짝하기 싫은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께서 자리에서 일어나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씻어주기 시작하십니다. 대물을 떠서 발을 닦고 수건으로 정성껏 닦아주십니다. 3년 반을 함께 험한 길을 헤매고 다녔던 발, 그 고생스러웠던 걸음들, 또 앞으로 주님이 주신 사명 둘러매고 걸어가야 할 그 발을 사랑으로 만져주시고 닦아주십니다. 이제 잠시 후면 그 발들이 주님을 버리고 도망갈 발이라는 것을 아실 텐데, 그 발들이 배신의 길로 가는 발임을 아실 텐데, 주님을 부인하고 저주하는 자리로 걸어갈 발이라는 것을 아실 텐데 사랑을 가득 담아 닦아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발을 씻어주는 것이 뭐 그리 대수로운가 할지 모르지만 발을 씻는다는 것은 낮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나는 낮아지고 상대방은 가장 높이는 행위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이란 나는 낮아지고 상대방을 높여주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이신 분이 냄새나고 더러운 인간의 발을 씻기느라 손이 더러워지고 몸이 낮아지고 땀을 흘리는 희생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낮아진다는 것은 속이 썩고 문드러지고 아프고 고달프고 자존심이 상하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십니다. 제자는 그러해야 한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스스로 낮아지셔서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씻어주십니다. 속이 문드러질 정도로 마음이 아프지만 제자들을 인내로 받아주십니다. 예수님의 요구는 사실은 잔인합니다. 무리한 요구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기적인 우리가 낮은 자리로 내려가는 이 어려운 사랑을 소유할 수 있을까요? 먼저는 그 사랑은 서로를 섬기려는 마음을 배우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31절과 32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서로를 섬기시는 하나님과 아드님의 마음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하십니다. 영광이라고 표현되지만 사실 우리는 그 영광이 십자가의 고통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 아드님은 그 고통의 길을 외면하지 않고 걸어가심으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립니다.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버지의 마음에 그 마음이 닿으셨고 아버지의 눈물을 눈에 담으셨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께서도 아버지를 사랑하는 아드님의 마음을 아버지 마음에 담으십니다. 그래서 그 길을 도우시고 그 길 끝에 영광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마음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가 따라야 할 사랑의 특징입니다. 아버지와 아드님께서 서로에게 영광을 돌리듯이 서로가 서로에게 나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내세우는 마음, 그것이 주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 마음을 예수님은 발을 씻어주시는 행동으로 표현해 주십니다. 대접받고 싶은 우리의 마음은 낮아져야만 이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팔아버리고 싶은 마음도 남의 발을 씻겨줄 때 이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나 혼자 살겠다고 도망치는 이기적인 마음도 발을 씻겨주면서 주님을 부인하려는 비겁한 마음도 남의 발을 씻겨줄 때 이겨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주님은 발냄새를 감수하면서 형제 자매를 사랑하기로 다짐하고 다짐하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역사를 이끌어 가십니다.
아버지와 아드님이 서로의 마음에 다 서로를 섬기셨듯 하나님 되신 예수님께서 사랑으로 제자들의 마음에 내려가 섬기셨듯 서로를 섬기는 자리로 내려가는 마음이 사랑의 첫걸음임을 하나님께서는 알기를 원하십니다. 두 번째는 연약함을 인정하는 마음이 사랑할 수 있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서로를 섬기라는 그 마음, 그것이 사랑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그 사랑이 가능한 사랑일까요? 대접받고 높임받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인데 속이 다 문드러지도록 기분 나쁘고 자존심 상하고 억울한 자리에 스스로 내려간다는 것이 가능할까 말입니다. 본문에 이어지는 말씀 속에 베드로와 예수님의 대화가 등장을 합니다. 베드로가 주님 앞에 다짐합니다. 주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십니다. 네가 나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겠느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대화의 내용이 너무 슬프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실 우리의 사랑은 그 정도일 뿐입니다. 13장 서두에서 주님의 사랑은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이었습니다. 부인할 것을 알면서도 배신할 것을 알면서도 주님 홀로 내버려두고 다 도망갈 것을 아시면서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를 보십시오. 그 입은 참 결연합니다. 다 몰라도 나만은 할 수 있다는 우월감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결심이 하룻밤도 지나지 못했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의 사랑이 그 정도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포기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지금은이라는 말과 후에는이라는 말이 대비가 되지요. 지금은 사랑할 수 없습니다. 아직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후에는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그 연약함을 십자가에서 짊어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후에 성령께서 내주하셔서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우리를 자꾸자꾸 일으켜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날마다 사랑할 수 있는 힘을 공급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때 우리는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시지요. 우리가 단 한순간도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서 있을 수 없는 존재임을 알라는 뜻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무력함을 깨닫습니다. 통곡하면서 실패의 자리에서 비로소 자신의 사랑이 얼마나 무능한 사랑인지, 얼마나 지속성이 없는 사랑인지를 깨닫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그 베드로를 일으켜 주셔서 사랑의 사람이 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제자됨의 표신을 사랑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어렵습니다. 어떤 기도의 스승은 단순히 이 기도를 하라고 권합니다. 예수 마음의 사랑이여 제 마음을 불사르소서.
그 기도가 이기심 가득한 마음을 털어버리고 주님 사랑으로 내 마음을 가득 채우게 할 것입니다. 그 기도가 제자됨의 길을 갈 수 있는 사랑의 힘을 내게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은 새 계명입니다. 계명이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을 말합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이 오늘도 나의 발을 씻겨주시는 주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그 깊은 사랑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지금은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이지만 가다가 넘어지고 가다가 실패하는 우리의 사랑이지만 기꺼이 발을 씻기는 자리로 인도하시는 그 사랑이 우리를 사랑하도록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이기심을 극복하고 우월감을 극복하고 기꺼이 모든 것을 내어주는 사랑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제자의 길을 가는 우리, 그렇게 서로 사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그렇게 서로 발을 씻겨주는 우리가 되기를, 그래서 이기심을 극복해내고 우월감을 극복해내는 우리가 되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할 수 없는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사랑하라 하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발을 씻겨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의 짐을 대신 짊어지시고 섬김의 십자가를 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낮은 자리에서 섬기라 하십니다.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예수 마음의 사랑이여 우리의 마음을 불사르시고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가슴에 품는 참으로 이타적인 길을 걸어가는 제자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이 공동체가 그렇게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 발을 씻겨줌으로 서로를 섬김으로 그렇게 사랑을 완성해가는 사랑의 공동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